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사는 지혜 팔월 칠일, 어제에 이어서 엉망이 된 하나님의 질서에 대한 내용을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요. 전도서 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을 제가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그래서 나는 내가 했던 모든 수고에 실망했다. 사람이 지혜와 지식과 재주를 가지고 자기 일을 하지만 결국 그 모든 것에, 것을 수고하지 않는 다른 사람에게 물려주어야 하니 이건 역시 허무하고 크게 잘못되었다. 사람의 모든 수고와 마음의 염려로 얻는 것이 무엇인가? 날이면 날마다 일하는 수고는 괴로움 뿐이며 밤이라고 편히 마음 편히 쉴 수도 없으니 이것도 허무한 일이다. 스포츠 명언 중에 기록은 깨어지기 위해 존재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영원한 것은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그 사실을 더 적나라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해 아래서 한 일과 성취는 헛되고 허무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먼저는 객관적으로 봐도 우리가 수고한 결과물은 조만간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됩니다. 누군가 더 좋은 결과를 만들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관적으로도 결코 스스로에게 참 만족을 주지 못합니다. 이미 마친 일도 썩 마음에 안 드는 느낌을 떨치기 힘듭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 성령님을 통한 하나님의 평안이 없다면 일의 성, 일과 성취는 밑빠진 독에 물붓기가 될 것입니다. 노동 끝에 참으로 안식하신 하나님과 폭풍 중에도 편히 주무실 수 있었던 예수님을 기억해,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상태의 평안과 은혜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전도서 이 장 일, 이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스스로 말하였다. 이제 내가 시험적으로 마음껏 즐기리니 쾌락이 무엇인지 알아보자. 그러나 그건 역시 허무한 일일 뿐이다. 뿐이었다. 내가 웃음을 생각해 보니 그것도 미친 짓이었다. 즐기는 것에서 무슨 보람을 얻을 수 있을, 있겠는가? 해 아래서 즐거움과 쾌락의 헛됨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허무함을 채우기 위한 즐거움, 향락도 무의미하고 헛되다고 이야기합니다. 허무함이, 어, 허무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말초적 자극을 주는 쾌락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절에서 웃음은 우리 삶의 즐거움을 북돋는 모든 문화적 요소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어로 희락, 쉬운 성경에서는 즐기는 것으로 표현하는 이 단어는 좀 더 사색적인 기쁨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이 다 무의미하고 헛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쾌락은 잡히지 않는 것을 잡으려고 하는 행위하고 같습니다.
세상으로부터 가장 깊은 쾌락과 만족을 얻고자 할수록 역설적으로 좌절만 더 깊어집니다. 그러므로 쾌락에 몰두해 살면 오히려 진정한 쾌락을 누리지 못함을 기억해야 합니다. 세 번째 헛됨은 전도서 일 장 십삼 절 십사 절과 십팔 절에 나와 있는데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하늘 아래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지혜로서 연구하고 깊이 생각하기로 작정했다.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얼마나 무거운 짐을 지워주셨는지 알게 되니 괴로웠다. 내가 해 아래서 되어지는 모든 일들을 살펴보니 그 모두가 마치 바람을 잡으려고 하는 것처럼 허무했다. 지혜가 많으면 괴로움을 많고, 괴로움도 많고 지식을 쌓으면 그만큼 고통도 늘어난다. 전도자는 지식의 헛됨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하늘 아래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지혜로 연구했다고 말합니다. 모든 현상들을 논리적 과학적 접근에 이렇게 해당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작업이 실패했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오 절에는 구부러진 것도 곧게 할 수 없다라고 고백합니다. 현상을 보고 공부하고 풀어가는 것이 어느 정도 해법이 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초자연적 영적 해결책을 요하는 초자연적이고 영적인 문제도 존재합니다. 결국 우리는 알면 알수록 자신이 얼마나 무지한지를 깨닫게 되는 것이죠. 십팔 절에는 지혜가 많으면 괴롭고 지식을 쌓으면 고통이 늘어난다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계시의 도움 없이는 우리의 노력이 헛됨, 우리의 지식이 무의미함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묵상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인간의 성취에 대한 갈망은 끝이 없고 만족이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 안에서 그분의 만족을 경험할 수 있음을 기억합시다. 진정한 쾌락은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누릴 수 있습니다. 그 즐거움과 기쁨이 내 삶에 채워지기를 바라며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위해 노력해 봅시다. 하나님의 계시가 우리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진정한 지혜와 지식 활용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바른 정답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찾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삶 속에서 헛된 결과가 아닌 하나님의 참되고 영원한 결과를 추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성취와 목표 달성을 위해 달려왔던 하나님, 성취와 목표 달성을 위해 달려왔던 저의 모습을 떠올려 봅니다. 안식과 만족이 전혀 없던 저의 모습이었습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제 영혼에 깊은 안식이 주어짐을 믿습니다. 저는 어떤 행위 때문에 아닌 예수님을 믿음으로 주어지는 안식이 제 안에 머물게 하기를 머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을 통한 참된 안식이, 참된 기쁨이 제 삶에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을 소유하고 싶습니다. 그 즐거움과 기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제게 은혜를 베푸셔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저를 덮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